대륙언니의 하루 5분 중국어 HSK 5급. 오늘은 5급 문제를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자, 독해 일부분 문제인데요. 한번 보시고 저와 함께 풀어보실게요. 자, 이 네 문제인데 이 간단한 독해 내용을 읽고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끼워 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1번을 보면은 A, B, C, D, A, B, C, D 중에 알맞은 단어를 넣는 거고, 그렇죠? 그래서 이 네 문제를 푸시고 저와 함께 맞춰 보실게요. 아마 모르는 단어가 많을 거예요. 일단 보시고 저와 함께 풀어 보실게요. 4분 동안 푸시고, 자, 잠시 멈춤 해주세요. 자, 푸셨죠? 저와 함께 풀어 보실게요. 자, 첫 번째부터 읽어볼게요. 老人上养老院不什么老人就过得不好. 자, 보면은 노인을 갖다가 上养老院 양로원에 모시는 것은 不 뭐뭐가 아니다. 老人就过得不好 노인이 잘 못 지내고 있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뭐가 되냐면 1번을 한번 볼게요. 보기대로 한번 단어를 읽어볼게요. A. 象征 상징하다. 象征 상징하다. B. 代表 대표하다. C. 表现 표현하다. D. 体现 실현하다, 구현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첫 번째 문장을 보면은 노인을 갖다가 양로원에 모시는 것은 不 뭐가 아니다? 象征 상징하는 게 아니다. 노인이 잘 못 지낸다고 상징하는 게 아니다. 이런 뜻이 되겠죠? 也不是说子女就不什么. 자, 也不是说 그리고 말하는 게 아니다. 자녀가 就不 자녀가 뭐뭐 한번 볼게요. 2번의 A부터 孝顺孝顺 효도하다. B. 顺从 순종하다. C. 听从听从은 듣다 따르다 이런 말이거든요. D는 孝心 이거는 효심이라는 명사예요. 효도라는 명사. 자, 그러면 不是说 자녀가 효도하는 게 아니다 라고 말할 수 없는 거예요. 아시겠나요? 也不是说 말하는 게 아니다. 자녀가 효도하지 않고 있다 라고 말하는 게 아니다. 이런 뜻이 되겠죠? 有的时候在家里 어떨 때는 집에서 即使 설령 뭐뭐라고 할지라도 有物质生活的安定有物质 물질적인 생활이 안녕이 있을지라도 있다고 하더라도 老人也 노인들은 역시 什么会感到寂寞和失落.
会感到, 会感到는 느낄 수 있다. 寂寞 쓸쓸하다, 외롭다, 失落 뭔가를 잃었을 때 절망감, 실의감 이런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볼게요. 또 3번. 免得 뭐뭐를 피하기 위해서, 뭐뭐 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免得. 그 다음 必未必 반드시 뭐뭐 하지는 않는다 이런 뜻이고 C는 难怪 어쩐지 과연 이런 말이고 D는 难免难免 피하기 어렵다, 피할 수 없다, 피하기 어렵다 이런 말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 老人也难免 피할 수가 없다, 피하기가 어렵다. 뭐를 会感到会感到 그러니까 고독감과 실의감을 느끼는 거를 피하기가 어렵다 이런 뜻이 되는 거겠죠. 所以如果养老院能在硬件和软件各方面让人满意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如果 만약에 양로원이 能 할 수만 있다면 뭘 할 수 있다면 在硬件和软件 그 硬件는 하드웨어 그 다음에 软件는 소프트웨어. 그러니까 그런 그 시설적인 그 컴퓨터의 그 시설적인 부분이 各个方面 각각 부분에서 让人满意 사람들을 만족시킬 수만 있다면 安排 처리해라. 뭐 어떤 일을 처리하다 이런 뜻이죠. 安排安排 일을 처리해라. 어떻게? 老人 노인을 住进去应该是件大好事。安排 처리해라. 어떻게? 老人 노인을 住进去 들어가서 살게 하는 것은 应该是 그것은 뭐냐면 아주 좋은 일이다. 그러니까 어떤 시설적인 그런 노인들을 갖다가 그 시설이 이렇게 잘 갖추어진 그런 양로원에 모시는 것은 이거는 좋은 일이다. 在那里 거기에서는 老人们 노인들은 볼게요. 또 因为 왜냐하면 不仅 뭐뭐뿐만 아니라 뭐뭐이기도 하죠. 不仅 다음에 뭐가 나오죠? 还有而且 뭐 이런 것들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虽然尽管은 비록 뭐뭐라 할지라도 그 다음에 나오는 접속사는 但是不过然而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겠죠. 虽然尽管은 비록 뭐뭐라 할지라도 이런 뜻이 되는 거겠죠. 자, 한번 볼게요. 그러면 可以享受很好的医疗服务。可以享受，享受는 뭔가를 누리다, 향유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很好的医疗服务 아주 좋은 의료 시스템을 누릴 수 있을 뿐만 아니라 不仅 바로 나오죠. 还有 그리고 许多文体设施可以供老人健身娱乐.
그리고 많은 问题, 问题는 뭐냐면 문화, 체육, 레크레이션 이런 시설들이 可以 제공할 수 있다. 可以供 제공할 수 있다. 노인들의 신체 오락에. 그러니까 노인들의 그 뭐 이렇게 피트니스와 오락에 이런 많은 许多问题 많은 그런 문화와 체육 시설들이 노인들에게 제공될 수 있다. 이런 뜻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답은 4번에 B가 不仅 뭐뭐뿐만 아니라 이런 뜻이 되겠죠. 좀 5급 문제 생소할 수도 있어요. 그쵸? 근데 이제 일부분 문제는 이렇게 단어를 끼워 넣는 문제인데 이거를 이제 좀 적응을 하셔야 되는 거죠. 좀 이제 단어를 많이 몰라서 좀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이거 계속 풀다 보면 또 적응이 돼요. 근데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단어를 많이 외우셔야 되는데 저는 단어 외우는 걸 이렇게 추천을 드립니다. 자, 단어를 외울 때는 단어를 찾으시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공부했던 방법에 왼쪽을 보시면 단어를 찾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병음 쓰시고, 뜻 쓰시고, 거기에 해당하는 그 단어가 쓰인 문장을 쓰는 거예요. 왜냐하면 왜 이렇게 해야 되는 거냐면, 그 뒷부분에 보면 장문 문제, 5급도 장문 문제가 나오잖아요. 단어 5개를 주어주고, 이 5개를 가지고 80자로 장문하세요. 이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문제를 따로 공부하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단어 공부할 때 장문 이렇게 단어를 찾고 예문을 찾고 이렇게 하다 보면 그 다섯 단어가 나왔을 때 그 단어를 가지고 이렇게 장문하는 게 어렵지 않게 되거든요. 따로 공부하려고 하지 말고 처음에는 조금 느리지만 뭐 단어 찾고 뜻 찾고 예문 찾고 이렇게 해서 계속 외워버릇 하세요. 그러면 뒤에 나오는 장문 문제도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80자 정도 되면 우리나라 그 짧은 그 문장으로 한 8, 9문장 정도는 이렇게 8, 9문장 정도, 요 정도를 이렇게 중국말로 장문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단어를 외우실 때는 이렇게 외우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또 5급 굉장히 단어가 4급하고 조금 수준이 많이 달라요. 다르지만 뭐 이것도 별거 없다. 뭐 5급도 단어를 많이 알면 분명히 통과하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노트를 쌓아 나가면서 푸시면 저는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이렇게 뭐 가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5급 문제를 한 번씩 올려보도록 할게요. 또 모르시는 거 있으면 저한테 물어보시고요. 아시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